어서 와요, 다솜 씨. 생각보다 빨리 왔네요. 앉아요. 날 찾아왔다는 건 내 제안을 받아들이겠다는 뜻이겠죠?
네.
현명한 선택이에요. 다솜 씨, 아이는 지금 누가 케어하고 있어요?
형님, 아니, 진영이 고모가 많이 돌봐주세요. 지금은 제가 하고 있고요.
바쁘다는 핑계로 자꾸 고모 부르실 거면 내가 알아봐 드릴 테니 베이비시터나 간병인을 부르세요.
꼭 그렇게까지 해야 되는 건가요?
난 박다솜 씨가 승훈 씨 가족들과 이런저런 이유로 얽히는 거 싫어요. 그럼 승훈 씨와도 얽힐 수 있으니까요. 왜요? 안 되겠어요?
아니요. 그렇게 할게요.
계약서예요?
계약서요?
특별한 건 없어요. 그저 서너 가지 조항? 읽어보시고 사인하시면 돼요.
세 배의 위약금이요?
일종의 약속이라고 해두죠. 약속만 지킨다면 무시해도 되는 조항이에요.
아이가 위독하거나 혹시 뭐 위급한 상황이 생겨도 연락하면 안 되나요?
혹시라도 그런 상황이 생긴다면 나한테 먼저 연락해요. 판단은 제가 해요.
언제부터였나요?
승훈 씨랑 제 관계 말인가요?
네.
그 사람은 언제부터 했는지 모르겠고 난 처음부터였어요.
아니, 어떻게 처음부터 그 사람이 좋아질 수가 있어요? 오빠에 대해서 아무것도 모르잖아요.
첫눈에 반한 거죠. 내 사람이 될 거라는 걸. 그 사람한테는 힘이 있어요. 사람을 끄는 힘이라고나 할까? 아마도 그 사람의 가진 에너지일 거예요. 그 에너지 속에서 나도 뛰어들고 싶게 만들거든요.
아무리 그래도 왜 대표님 정도면 더 좋은 사람 만나실 수 있잖아요.
더 좋은 사람이라는 의미가 뭘까? 경제력? 집안? 왜 하필 승훈 씨냐고요? 다솜 씨 그 물음에 정답이 있는 것 같지 않나요?
네?
다솜 씨는 진영이 아빠를 원했고 난 현승훈 그 남자 자체를 원했어요. 당신이 승훈 씨라면 어떤 쪽을 택했을까요?
사인할게요.
계약서 오늘 내로 공증해서 보내드리죠.